이백구십삼 페이지. <clears throat> 제가 읽겠습니다. 길을 여는 자가 그들 앞에 올라가고 그들은 길을 열어 성문에 이르러서는 그리로 나갈 것이며 그들의 왕이 앞서가며 여호와께서는 선두로 가시니라. 아멘. 그 미가서 같은 경우 칠 장까지 돼 있거든요. 단숨에 읽어 내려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예언서의 말씀은요, 내용이 단순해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을 책망하고, 우상을 숭배하는 것을 책망하고, 이웃 사랑하지 않는 것을 책망하고, 예언자의 예언을 듣지 않는 것을 책망하는 것이 예언서기 때문에요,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떤 건 읽다가 보면은요, 사회악이 반복이 되고 신앙적으로 하나님을 떠나는 모습이 반복되고 있거든요. 그러다가 중요한 단어 한 단어가 나오면 그거 붙잡으시면 되는 겁니다. 이 장에서는 제일 중요한 단어가 뭐냐면 십삼 절에 길을 여시는, 길을 여는 자예요. 길을 연다는 말은요, 돌파한다는 말이에요. 성벽을 부수고 들어간다는 말이고요. 또 목자가 양을 인도해서 이 새로운 곳으로 찾아간다는 의미가 이 단어의 뜻이에요. 그럼 그 길을 누가 열어가시는가? 하나님이 그 앞에 서서 열어가신다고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이것이 오늘 십삼 절 읽었던 말씀의 내용이에요. 하나님의 우리 길을 열어가시는데 적용은 어떻게 하면 돼요? 우리의 삶의 길이 잘 열렸으면 좋겠어요. 막히면 얼마나 힘들어요. 괴롭고 지치고 눈물 나잖아요. 저도 늘 길을 열어달라고 기도해요. 삶의 길도 그러하고 신앙의 길도 기도해요. 자, 부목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도 그래요. 저들의 사역의 길을 잘 열어달라고 기도해요. 그러니까 구원도 길과 관련된 것이에요. 예수님이 내가 길이라고 이야기했어요. 우리의 삶도 길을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그리고 여기 부모님들은 다 가정에서요, 가정의 길을 인도하는 자로 주님이 불러주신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이 아침에는요, 길이라고 하는 단어와 돌파라는 단어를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세요.
우리 가정에 열려야 될 길이 무엇인지 주님 앞에 기도하시는 가운데요, 저의 길도 활짝 열어주시고 교우분들의 길도 활짝 열어주시는 연말과 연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한 절인데 좋은 말씀이에요. 성벽을 돌파하고 들어가면서 길을 여는 거예요. 군대로 얘기하면 교두보를 확보하는 거예요. 목동으로 이야기하면요, 가보지 않은 목초지를 찾아가서요, 길을 열므로 말미암아 양떼들을 먹이는 거예요. 여기 부모님들이 살아온 길이 바로 그러한 삶의 모습이에요. 우리가 기도하는 사랑하는 사람들의 기도 제목이 뭔가 보세요. 길과 관련된 것들이에요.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삶의 길을 주님이 활짝 열어주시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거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건강의 길이 막혀있는 교우들이 있습니다. 경제의 길이 막혀있는 교우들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신앙의 길이 막혀있는 가정과 식구들이 있습니다. 이 아침에 기도합니다. 주님 함께해 주셔서 그 길을 활짝 열어주시기를 원합니다. 돌파하기를 원합니다. 삶의 장벽을 넘어서기를 원합니다. 뛰어넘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도 무엇인가 보면 하나님 이 길과 관련된 것들 아닙니까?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미래를 알지 못하지만 맡깁니다. 주님 선두에 서서 우리를 인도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주님 잘 따라가는 양떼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앞서가시는 장군인 예수 그리스도를 잘 따라가는 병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신앙과 삶의 난관들을 돌파하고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